네, 오늘은 국회가 아닌 어, 서울 광화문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세월호 유가족들이 국회와 광화문 광장 두 곳에 나뉘어져서 단식 농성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단식 구 일째 되는 날입니다. 다행히도 오늘 햇볕이 들지 않아서 어, 좀 덜 덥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어, 힘들고 지치고 배고프긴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오늘 이곳을 찾은 이유는요, 오늘 새벽에 에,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바로 유병언 씨의 죽음, 순천에서 변사체로 발견된 유병언 씨가 어, 변사체로 발견이 됐는데요. 아무래도 유가족들 입장에서는 어떤 이번 세월호 진상규명의 핵심적인 열쇠를 쥔 유병언 씨의 죽음이 다소 허탈하게 느껴지셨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유가족들은 유병언 씨에게 왜 그랬는지, 왜 세월호를 무리하게 증축했는지 이런저런 궁금증 같은 게 있지 않았을까요? 제가 그래서 유가족 대책위 위원장님께 직접 그 부분을 한번 여쭈어 보겠습니다. 세월호 진상규명에 있어서 유병언 씨도 일정 부분 어떤 열쇠를 쥔 인물 중에 하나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만약에 어, 숨진 걸로 지금 밝혀졌는데 좀 많이 좀 허탈하지 않으시나요? 왜 세월호를 그렇게 무리하게 증축했는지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이죠.
진상 규명에 비해서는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걸 왜 증축하고 그랬냐, 그거는 이제 뭐 또 다른 관계자가 있겠지만, 어, 솔직히 말하면 이제 중요한 거는 유병언 씨가 만약에 죽었다 그러면 아마 진상 규명에 조금 많이 좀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려가 있어요. 제대로 된 아마 진상 규명도 좀 안 되겠지만 더 심한 건 책임자 처벌에 의해서 많은 게 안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좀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병언 씨가 살아있을 때 이런저런 어, 진술을 통해서 밝혀낼 수 있는 뭐 또 이번 사건에 연루된 사람들 뭐 그런 부분이 이제 묻힐 수도 있다, 이런 걸 우려하신다는 거죠.
유병언 씨가 이제 죽음으로 해서 어, 책임자 처벌해야 되는 게 아마 많이 그 묻힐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거로 대처할 수 있는 거는 요번에 그 특별법에 대한 그 수사권이 분명히 돼서 어, 조금이나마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어, 그 수사권, 수석, 수사, 수사권 기소권으로 해서 어, 한 그 특별법으로 해서 많은 어, 그런 감피하나 된 부분에 대해서 좀 밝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와중에 이곳에서 그 격려는 못해줄 망정, 위로는 못해줄 망정 이곳을 찾아와서 행패를 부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어버이연합 회원들이었는데요. 아마 어제 오후 두 시쯤이었을 걸로 기억합니다. 바로 이 세월호 특별법 서명을 받고 있는 이곳 현장을 찾아서 이 책상을 뒤엎고 이곳 현장을 난장판으로 만든 분들이 바로 그분들이었습니다. 아, 그분들의 주장은 뭐 명쾌합니다. 왜 놀러가다 죽은 아이들을 위해서 특별법을 만들어서 보상을 해야 하느냐? 국가 유공자보다 더한 대우를 해줄 이유가 있느냐? 바로 이런 겁니다. 아니, 이곳에서 왜 그런 말들을 하시는 겁니까? 여기에는요, 그저 내 생때 같은 자식이 왜 죽었는지, 왜 무슨 이유로 죽었는지 그 이유를 알고 싶어하는 부모님들만 계실 뿐입니다. 아무튼 아, 오늘 국회 현장 발제는요, 아, 진상규명의 열쇠 쥔 유병언의 죽음, 허탈해진 유가족, 이렇게 정해봤습니다.